오늘은 화요일, 학교에 가는 중입니다. 이날은 연기 수업 중간고사가 있는 날입니다. 뭐라도 있어 보이는 듯 목을 풀며 가고 있습니다. 시험 시간이 한 시간 늦춰졌단 걸 너무 늦게 알아버린 통학러들은 학교 안 카페에서 브런치를 먹었습니다. 저는 카약 토스트와 커피를 마셨습니다. 난생 처음 먹어본 카약 토스트는 진짜 존맛탱? 다 먹었습니다. 시험에 필요한 조명을 대여했습니다. 원래는 두 명이서 나눠드는 조명이지만 아침부터 텐션이 올라서 제가 다 들었습니다. 그 김에 생색도 내고요. 시험이 끝났습니다.
그래서 좀 우중충하구나.
재밌고 즐거웠던 연기시험.
<laughs> 어두컴두컴 뭐야? <laughs> 그게 뭐야?
몰라 이거? 이거
요즘 애들 말은 못 알아듣겠습니다.
옛날에 무대 뭐지?
다음 수업 시간까지 텀이 길게 남아 차를 빌려 시내에 가서 놀기로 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트래블메이커의 예논입니다.
유튜버 선배 트래블메이커 예논이 청년다방에 왔습니다. 차돌박이 떡볶이에 깻잎을 추가해서 먹었습니다.
그 요거 요거 이거 그거잖아.
진짜 존맛탱.
피처링.
나는 딱 십 초를 찍어.
넌 얼만큼 찍어?
되는 대로?
전날 과식할 생각 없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서 진짜 많이 먹었습니다.
안 뜨거.
볶음밥도 존맛탱. 약국에 들려줍니다. 이날 동기들의 연극 공연이 있는 날이었습니다. 그중 목감기로 고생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인후 스프레이를 샀습니다. 이건 광고 아닌데요. 제가 예전에 공연할 때 효과를 많이 본 제품입니다. 오늘 시내 나들이를 함께하는 동기들입니다. 안녕. 저 친구들은 굴러가는 낙엽만 봐도 웃음이 나오나 봅니다. 저희는 이곳에서 오늘 공연하는 동기들의 간식을 사러 왔습니다. 카페 내부 인테리어가 참 괜찮았습니다. 아기자기하고 예쁜 카페 좋아하시는 분들 가보세요. 두 번 가세요. 물론 저는 여자친구가 없으니 이렇게 동기들이 함께 가주지 않으면 갈 사람이 없지만요. 하하. 그 와중에 저 소품들 좀 보세요. 진짜 사장님의 센스가 돋보이는 인테리어입니다.
어, 여기 미녀와 야수 있어.
응, 알겠어. 마카롱만 사서 나가려 했는데 카페가 너무 예뻐서 그만 주저앉아 버렸지 뭐예요.
저는 저 노란 크림브륄레 마카롱을 먹었는데 진짜 맛있었습니다. 아, 진짜로요. 아니, 정말로. 세상 사람들, 이 커피잔 좀 보세요. 여기 감성은 이런 거예요. 진짜로. 어? 커피를 마셨으니 사진과 인스타 타임이 있습니다. 여자 동기들과 함께하다 보니 이렇게 살아남는 법을 터득했습니다. 이 카페에서의 활용 점정은 뽑기 게임입니다.
어, 오, 잡았어.
개호흡.
오.
뽑기에 성공해서 할로윈 초콜릿을 받았습니다. 다시 학교로 돌아와 수업을 받습니다. 한 동기가 나눠준 비타민입니다. 근데 왜 저는 야한 생각... 드디어 동기들의 공연을 보러 왔습니다. 윌이라는 창작극이었습니다. 좋은 사람들이 만드는 좋은 공연이었습니다. 무대가 너무 아름다웠습니다. 작은 무대와 한정된 소품을 활용도 높게 연출하였습니다. 나중에 대학로에서도 볼 수 있었음 좋겠습니다. 길었던 하루가 끝나고 집으로 갑니다. 하, 고생했다, 승재야.